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.
파트너야 그대. 순이 찾아가야 해.
서쪽하늘
이름은
이거 먹어봤나? 머리 괜찮아?
아주 예뻐.
진짜?
응.
Are you sure? 아파. 빨리 해줘, 아파. 아파.
무섭다.
왜 막히지?
찐또배기 찐또배기.
다른 데 가자.
그래.
사람이 많아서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네.
응.
다음에 오자.
이런 신발 신으면 어떨 것 같아, 내가?
거기 발 올리면 안 돼. 저 위에 저 산에 올라가 볼까? 등산할까?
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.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.
고맙소.
고맙소. 고맙소.
가까이 와봐. 가까이 와봐. 붙어라, 딱!
딱! 딱! 우, 우.
후, 후. 샤, 미끄러진 다음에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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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주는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.
응, 불러. 와우. 와, 하령아.
다리가 없어.
오. 오. 편한데? 좋네. <laughs>
신나네.
안녕하세요. 어때? 이거 하와이 같지 않아?
바람이 좀 많이 부네.
하령아. 조심해.
떠나요 둘이서.
바람 진짜 많이 분다. 역광이네.
이렇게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
손에 손잡고
이게 뭔 줄 알아?
뭔데? 배웠는데 까먹었다고? 그럼 모르는 거네?
Run.
아, <laughs> 아, 오,
나 조금 무서워.
오, 재밌어. 오, 브레이크도 돼.
달려라!
달려라.
어디까지 갈 생각이야, 근데?
아, 저기 내려가 봐야지.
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려고?
올라올 때 하령이가 해야지. 어, 잘 탄다, 하령이. 같이 가.
야.
고. 어. <laughs> 야, 야. <laughs> 나 빠지는 줄 알았잖아. <laughs> 내가 먼저 할게.
아니야, 수 있어.
세게 더 밟아.
이제부터
오르막길이야. 할 수 있어.
웃음기 사라질 거야.
<laughs> 할 수 있어. 조금만 더.
가파른 이 길을 좀 봐. 그래 흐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.
이야, 하령이 잘한다. <laughs> 어, 멋있다.
누나 멋있어, 혹시?
재밌다. 어, 어?
아, 나 눈에 벌레.
왜 볼래? 빼. 나, 나, 나도, 나도 들어갔다 나왔어. 괜찮아. 어, 이야.
경치 죽이네.
내가 곧 우리 차례다. <laughs> 배고파? 어? 왔다. <laughs> 와. 어, 고급지게 잘라 먹게?
Nope. Nope.
잘라 먹기 힘들 것 같은데. 맛있어? 음! 와. 내가 먹어본 피자 중에 제일 맛있다.
잘 지내.
<laughs>
또 올게. 엄마야.
해지지 마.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.